올드마스터 훈제 막창 세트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임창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함께하는 쇼호스트 김나연입니다.
자, 요즘 눈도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날씨도 예사롭지가 않죠.
그쵸?
그리고 집에 있는 시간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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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어지다 보니까 뭔가 색다른 먹을거리 없을까?
네. 어, 맞아.
이런 생각 많이 하실 겁니다. 정말 그 전문점의 느낌처럼 이제는 우리 고객 여러분들이 막창과 이게 불곱창을 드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것도 훈제된 막창과 훈제된 불곱창까지도 드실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다양한 맛을 집안에서 즐겨보시는 겁니다.
<laughs> 네. 그렇죠. 네. 자, 저희가 막창과 불곱창 두 가지 맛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소스까지 다 보내드리는데 가격이 사만 사천구백십 원까지 떨어져요. 여기에 적립금 최대 십 퍼센트까지 보내드리면서 아쉽게도 일월 단 한 번의 생방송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아니, 훈제 막창이 네 팩, 불곱창이 두 팩, 소스까지 각기 다른 두 가지의 맛으로 보내드리는 방송이다 보니까 일단 빠르게 주문하셔갖고요.
네. 네.
긴긴 겨울을 맛있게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네, 즐겁게. 그러니까 앱으로 들어오시면서 사만 원대 맞춰가시면 되겠고요.
<laughs> 네. 그렇죠.
적립금 혜택까지 오늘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 올드마스터라는 브랜드를 백화점에서 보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네. 음. 네.
자, 저희 훈제 막창, 그리고 훈제 불곱창 같은 경우에는요, 백화점 입점이 됐습니다.
오.
바로 저희가 동일 상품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 백화점의 퀄리티.
네. 네.
백화점의 퀄리티를 느끼실 수가 있고요.
네.
심지어, 자, 맛있는 이유가 다 있죠. 자, 저희 같은 경우에는요, 곱창은 국내산입니다.
음. 네.
그리고 막창은 캐나다산이에요.
오, 역시 퀄리티.
아니, 여러분, 이 막창 캐나다산이 굉장히 좋은 거라고 합니다.
네.
여기에 이 회 수작업 세척으로 아주 아주 꼼꼼하고 위생적으로 여기에 네 가지의 전통 원료 육수를 넣어서 숙성을 했고요.
네.
여기에 스모크하우스의 참나무칩으로 초벌, 훈연까지 하다 보니까 아, 정말 이 훈제 맛이 살아있는 바로 불곱창과 막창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도 잡냄새 걱정 없이 맛있게 즐겨보실 수 있는 곱창과 막창을 들여가실 수 있어요.
<laughs> 네. 네. 잘 보세요, 여러분. 이게 지금 훈제 막창입니다.
네.
훈제 막창이에요. 지금 깔끔하죠?
아우, 깨끗해요.
이게 모두 다 또 손질이 되어져 있는 상태다 보니까 팩을 개봉하시고 바로 구워 드시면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훈제 막창뿐만 아니라 옆쪽에 보시게 되면 또 매콤한 맛이 일품인 훈제 불곱창까지 요거는 국내산입니다.
음. 네. 아, 그러니까요.
<laughs>
고소한 맛과 더불어서 매콤한 맛까지 즐겨보실 수가 있는데 전자레인지에 쓱 돌려서 맛있게 즐겨보실 수 있어요.
네. 네. 자, 그리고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비법에 양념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잡내를 최소화하면서 여기에 감칠맛을 더욱더 up, up, up 시켰습니다.
네. 어. 네.
그리고 여러분 이 막창을 드실 때는요, 요 소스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음. 맞아요.
요게 또 맛있기로 정평이 난 막창 소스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laughs> 네.
이것까지도 두 팩으로 아주 넉넉하게 챙겨드릴 거예요. 저는 너무 맛있어서 어이구, 밥 비벼 먹고 싶을 정도인데.
그렇죠, 그렇죠. 아, 그리고 이게 사이즈가 크더라고요.
네.
자, 여러분 지금 보세요.
음.
요거입니다. 요게 훈제 막창입니다.
네.
저희가 소스까지 다 보내드릴 거예요.
음.
요렇게 구워 드시게 되면 전문점의 느낌처럼 드실 수가 있고요.
네.
자, 옆쪽에 딱 보시게 되면 매콤한 게 또 땡길 때가 있거든요.
그쵸.
이거는 바로 훈제 불곱창.
어.
아, 여러분 이거 색깔 보세요, 여러분.
아우, 진하죠.
그냥 식감이 자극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정말 여성분들 너무나 좋아하실 텐데, 자, 배달앱을 열어도 어, 막창을 먹을까, 불곱창을 먹을까 항상 고민이셨던 분들은 집안 냉동고에 꽉 쟁여두시면 됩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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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요즘 눈이 많이 내리다 보니까 이거 배달시키면 은근히 시간이 걸린단 말이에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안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러니까 우리 고객 여러분들이 전문점의 느낌처럼 그리고 백화점의 퀄리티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자, 바로 이겁니다.
아, 좋습니다.
훈제 막창.
네.
케이스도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음.
그리고 이 안쪽을 딱 보시게 되면 이렇게 개별 팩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네.
깔끔하죠? 이거 손질이 다 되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어. 네.
숙성 과정도 다 거쳤어요.
네.
요 팩을 개봉하시고 난 다음에 요렇게 구워 드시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음. 후라이팬 위에다가 싹 올려주시면 돼요. 끝나는 거예요. 너무나 간단하게 즐겨보실 수가 있으세요.
아, 이야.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만 투자하시면 되니까.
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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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탱글탱글한, 요 탱글탱글한 막창 보십시오, 여러분.
이야, 비주얼 봐라. 네.
그리고 저희가 요렇게 소스 다 보내드릴 거예요.
소스.
이렇게 소스, 소스.
네.
이렇게 소스.
음. 네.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정말 제대로 그 전문점의 느낌처럼. 그리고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청양고추를 또 이렇게 썰어갖고.
음. 네.
아, 저 지금 두 개 집었습니다.
오.
그냥 군침이 꿀떡꿀떡 넘어가네.
네. 네. 진짜 놀라운 맛일 거예요.
음. 여러분, 진짜 이게요.
음.
씹히는 맛이 탱글탱글합니다.
어.
그럼 소스에서 감칠맛이 우러나오면서 보통 우리가 이 막창을 먹게 되면요, 잡내 때문에, 잡내 때문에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와, 잡내 걱정을 덜 하시면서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맞아. 맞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 집이 그래서 진짜 막창 맛집이 되는 거죠.
음, 음, 음.
진짜 잘하는 집은 잡냄새 걱정 없는 집이잖아요.
음. 맛있네.
정말 맛있게 즐겨보실 수 있는 거예요.
나윤 씨는 그럼 싸서 드셔봐, 싸서. 음, 쌈 싸서.
네네네. 어, 쌈 싸서 깻잎.
깻잎에 이렇게. 음, 음.
저는 깻잎 위에다가 올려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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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드리는 소스 듬뿍 얹어서, 야, 여기에 또 요즘 날씨도 그렇고 마늘까지도 그냥 건강하게 한번 넣어보고 고추까지도, 아우, 이거 한 쌈 그냥 야무지게 복스럽게 먹으면, 야, 새해 복과 건강이 그냥 굴러올 것 같아요.
어. 마늘 넣고, 아, 와. 이게 그냥 전문점의 느낌입니다, 여러분. 아, 그리고 여러분, 진짜로 잡내 걱정을 덜 하시면서 이게 지금 백화점에서 똑같이 보실 수 있는 상품입니다, 여러분.
음.
출근 그만 주시고 이제.
맛있어, 맛있어. 음.
이렇게 구워갖고 팩만 뜯어갖고 손질 다 됐어요.
음, 기분이 좋아. 음, 음, 음,
숙성 다 됐습니다. 그냥 이렇게. 그리고 참나무칩으로 훈연이 되다 보니까 이 훈제의 느낌이 아, 살아있습니다.
음. 맞아. 살아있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 요거 보시게 되면 요게 바로 불곱창입니다.
살아있네. 음. 네.
불곱창. 요거 요거 보여드릴게요.
음, 음, 음,
자, 두 가지 맛으로 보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음.
방금 전에 보신 거는요, 훈제 막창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매콤한 맛이 일품인 훈제 불곱창이 되겠습니다.
네.
자, 역시 고급스러운 케이스에. 자, 안쪽에 보시게 되면 요렇게 양념이 다 돼 있어요.
네. 네.
깔끔하죠, 여러분?
음.
요 상태로 팩을 개봉하셔갖고 역시 프라이팬에 이렇게 자글자글자글자글 구워 드시게 되면 우리 고객 여러분들이 맛있는, 맛있는 불곱창을 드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아우.
아, 치즈 보세요, 치즈.
네, 군침 돈다, 군침 돈다.
아, 이야.
야, 치즈까지 살포시 얹으면 진짜 눈꽃 불곱창이잖아요.
이야, 늘어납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와.
늘어납니다, 늘어납니다, 늘어납니다.
늘어납니다, 늘어납니다.
늘어납니다.
와, 어디까지 늘어날 테니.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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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워라, 아이고, 아까워라, 아이고, 아까워라, 아이고, 아까워라.
아이고야. <laughs> 빨리 입으로 넣어야겠네요.
요렇게 갖고, 아, 여러분, 요렇게 갖고 드시는 거예요.
그렇죠? 음. 음. 전자레인지에다가 한 삼 분 정도만 돌려주시면 되니까 또 간편하게 드셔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음, 음.
와, 아니, 고, 음, 음.
이게 치즈랑 먹으니까 매콤한 맛이 중화가 돼.
그렇죠.
중화가 되면서, 음, 그리고 양념이 되게 맛있네.
그러면서도 약간 고소하게. 그리고, 음. 그쵸. 매콤함의 강도가 막, 어, 혀가 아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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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진짜 기분 나쁘게 매워.
음.
이런 느낌이 아니잖아요.
와, 이게,
역시 백화점 퀄리티는 다릅니다.
이게 양념이 되게 맛있어요.
그쵸, 그쵸, 그쵸.
이거 양념이 되게 맛있어.
응, 응.
그냥, 와, 음, 손이 자꾸 가네. 불곱창에. 음.
저 어제 이렇게 해가지고 밥을 한 그릇만 먹으려고 했는데 두 그릇까지 먹었잖아요.
음. 음. 어. 음, 밥 얹어서 덮밥 먹어봐.
응. 진짜 맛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볶음으로 해 드시는 방법도 저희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양념이 진짜 맛있으니까.
그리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여러분.
응.
볶음밥!
응, 응.
볶음밥 드셔야 될 거 아니까, 마무리는 여러분.
아, 그럼요.
음, 음, 음.
기승전 밥으로 우리는 또 대한민국 사람이니까.
또 제가 볶아야 됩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어디도 내가 볶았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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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감사합니다. 아니, 진짜 가정, <laughs> 가정적인 임창민 쇼호스트.
잘 볶죠?
음.
생각보다 되게 잘 볶죠?
음.
이거 남자인 제가 볶는 겁니다, 여러분.
야, 이렇게 후배를 생각하는 마음이 대단하십니다.
그렇죠. 마흔여섯.
음.
나이 마흔여섯.
네.
어, 하나의 아빠.
네.
어, 자, 이렇게 여러분, 맛있게 볶아갖고, 눌러주세요.
음. 음. <gasps> 진짜 잘 볶으셨어요.
눌러주세요. 자, 눌러주면은, 어, 눌러주면 이게 밥이 그 누룽지 밥처럼, 아, 바삭바삭해지거든.
눌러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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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싹 붙어. 바삭바삭하게.
아, 이렇게 해갖고, 아, 아, 이게 또 양념이 되어 있다 보니까, 그리고 여러분 더욱더 맛있는 맛을 원하시는 분들은 치즈 뿌려서 굉장히 좋고, 음.
<gasps> 이야. 이야. 우와. 음.
김치를 송송송송 썰어서 또 같이 볶으면요, 김치에 씹히는 아삭한 식감이 굉장히 좋아요. 예.
아니, 먹지도 않았는데 벌써 이 느낌이 김치까지 넣으면, 아, 오늘은 집에 가서 김치까지 넣어봐야겠어.
아, 당연하죠. 열, 연륜이 있죠, 연륜.
예.
연륜이 있는데, 연륜이.
확실히 다릅니다.
아. 음, 여러분. 진짜 밥하고 비벼 드시거나, 아니면 밥을 한번 볶아 드셔보세요.
와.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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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이게 진짜, 음, 음, 왜 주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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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다가 시원한 한병까지.
와, 양념맛 끝내주네, 진짜. 이거 보세요.
음, 음, 와.
곱창은 이만큼만이 얹었어. 이만큼. 와, 음,
집에서 이렇게 간편하게.
음,
이게 요즘에 곱창 생각나시잖아요.
음, 음,
특히나 아홉 시 넘으면 막창 곱창이 더 생각나잖아요.
음. 우리 이제 정리해야 되는데 주문이 많아갖고요.
음, 음.
그리고 이건 불막창 있죠, 불막창.
네.
음, 요걸 전자레인지.
네, 용기 자체가 전자레인지 용기를 싹 나왔습니다.
응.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삼 분 정도만 돌려주시면 전문점 맛 그대로 맛있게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음.
백화점 퀄리티 이렇게 다른 거예요.
우와. 여러분!
네.
빠르게 주문하셔야 됩니다.
음.
겨울이 굉장히 길죠? 음. 겨울밤도 길죠? 이럴 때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막창, 곱창, 어떠십니까?
네.
두 가지 맛입니다. 저희가 신세계 백화점 동일 상품입니다.
네.
백화점 퀄리티를 느낄 수 있는 막창과 불곱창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와, 주문 엄청나네.
네, 오갈피에 감초 전통 원료의 육수가 숙성이 또 들어가기 때문에 너무 좋고요.
음. 예.
해썹 인증받은 시설에서 깨끗하게 만들어드렸습니다.
어, 진짜 맛있어요. 지금 저희가 계속 먹고 있잖아요.
진짜 맛있죠? 음, 인정!
쫀득쫀득하니 굉장히 맛있습니다. 자, 훈제 막창 네 팩, 여기에 불곱창 두 팩, 여기에 소스까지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빠르게 주문하셔야 되고요. 여러분, 이게 백화점에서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럼요.
백화점 퀄리티를 우리 고객 여러분들이 홈앤쇼핑을 통해서 느끼실 수가 있고요.
네.
여기에 또 하나, 요거 백화점 나가보시면요, 이 한 팩씩 판매가 되고 있는데 한 팩당 가격이 정말로 만만치가 않습니다.
네. 가격. 파란색 지폐.
여러분, 자, 요렇게 해갖고요.
<laughs>
팩만 개봉하셔갖고요.
음.
그냥 프라이팬에 요렇게 해서 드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 여러분 통마늘 넣고 고추 송송송 넣고 여기에 같이 또 아, 군침이 꿀떡꿀떡 넘어가고, 이게 바로 여러분 파이어!
네. 네. 부추까지. 네. 파이어!
매콤한 맛이 일품인 바로 훈제 불곱창.
불맛! 불곱창.
그러니까 저희가 훈제 막창과 여기에 불곱창까지, 그리고 이러한 뭐 곱창하고 막창 먹을 때 잡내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네. 음.
아니, 저희는 비법, 어, 비법의 육수까지 사용했습니다.
전통 원료 네 가지. 전통의 원료 네 가지가 들어가면 숙성까지.
그리고 숙성까지 과정을 거치다 보니까 우리 고객 여러분들이 정말 그 잡내 걱정을 덜 하시면서 그 쫀득쫀득하고 그 탄성이 넘치는 그 식감을 여러분 깔끔하죠?
네. 네.
이거 손질 다 한 겁니다, 지금.
오! 수작업으로 이 회나 세척까지 해서 받아보시고 나서 개봉하는 순간 놀라실 겁니다.
네. 아, 저 기름 봐요. 자글자글자글자글. 어!
오! <laughs> 네.
이 맛에 먹는 겁니다, 여러분. 그냥 탱글탱글한 이 맛에 먹는 거예요.
오!
여러분. 그리고 저희가 소스 다 보내드리니까 또 요거를 요렇게 조리하고 난 다음에 소스에 찍어서 딱 먹게 되면 전문점의 느낌처럼 아주 아주 맛있게.
네, 생각나네요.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요게요, 씹으면 씹을수록 그 고소한 맛, 그 고소한 맛이 그냥 촥촥촥촥촥 혀에 감기는 그 맛.
네. 어. 음. 고소한, 고소한 맛.
이게 일품이고 드디어 소스 나왔네.
네.
요 소스까지 보내드릴 거예요.
오! 네.
그냥 찍어 드시면 전문점의 느낌처럼 맛있게 드시는 겁니다.
네. 네. 그쵸.
네.
전자레인지 좋습니다. 에어프라이어 좋습니다. 여기에 심지어 그냥 후라이팬에다가 삼 분에서 오 분 정도만 조리해 주시면 되는 거니까, 야, 이거 불곱창과 훈제, 막창 모두 다 챙겨드릴 때 함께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불곱창 나왔다, 불곱창. 아, 저는 개인적으로 불곱창 너무 맛있더라고요.
네.
진짜 맛있더라고요, 여러분. 이거를 흰 쌀밥 위에 덮밥식으로 딱 얹어갖고요. 먹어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리고 밥을 볶아 먹어도요, 요게 양념 자체가 살아있다 보니까 더욱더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음.
아, 진짜 요즘 전문점 가서 먹기 좀 힘들잖아요.
네. 힘들어요, 힘들어요.
이럴 때, 그렇죠.
포장해오는 것도 쉽지 않아요.
이럴 때 우리 고객 여러분들이 집에서 그냥 내가 훈제 막창도 먹고 불곱창도 먹고, 그리고 여러분 이게 참나무, 어, 참나무침으로 훈연이 되다 보니까 정말 그 훈연의 느낌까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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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명한 음료와 함께. <laughs>
여러분 고기도 훈연하면 맛있잖아요.
네. 그럼요.
그렇게 곱창을 드시는 거예요, 막창하고.
그러니까 맛있게, 즐겁게, 혀가 즐겁게, 내 기분까지 즐겁게, 그것도 간편하게 드셔보실 수 있습니다.
네. 어, 지금 주문, 주문이 엄청나요.
이왕이면 백화점에서 동일하게 판매된 상품으로 가져가시죠.
지금 주문이 엄청나요. 자, 지금 삼백 세트 넘게 판매가 완료가 됐고요. 야, 지금 조리하는 방법 보세요. 요런 야채 준비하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어, 그렇죠.
풍미를 한 번 더 느낄 수가 있고요. 지금 삼백 분 넘는 분들 동시에 주문하고 계시는 주문이 굉장히 많고요.
네.
아니, 우리 집엔 야채가 없어 이러신 분들은요, 그냥 팩만 개봉해갖고요, 그냥 후라이팬에 요렇게 조리해서 드시면 끝나는 겁니다.
응. 어. 어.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불곱창 같은 경우에는요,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에서 조리가 가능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빠른 시간 안에 우리 고객 여러분들이 곱창, 막창 이렇게 후라이팬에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해서 드시면 되고요.
전자레인지. 어. 삼 분. 어. 어. 네. 어.
이야, 지금 이 불곱창의 순대까지.
야, 이건 반칙이다.
우와, 여기 다, 당면까지 넣어봐요, 당면.
이건 우리가 안 맛.
당, 당면까지 넣으면 게임 끝입니다.
야, 저는 닭도리탕에다가 곱창을 넣었는데 닭 곱창, 어, 곱도리탕 엄청 맛있어.
어? 요즘, 요즘 곱도리탕. 어, 요즘 곱도리탕 굉장히 인기입니다, 여러분.
어.
이게 곱창하고 막창이 씹히는 맛이 일품이다 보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원하실 겁니다.
네, 네, <laughs> 네.
그런데 이 곱창하고 막창을 딱 드실 때 걱정되는 게 하나가 있었어요.
뭐야?
잡내.
잡내, 잡내.
잡내 걱정을 덜 하시면서 노하우가 들어가 있다는 거죠.
네,
자, 훈제 막창 네 팩, 불곱창 두 팩, 여기에 소스까지 가격이 사만 사천구백십 원까지 떨어지고요. 여기에 적립금 최대 십 퍼센트까지 저희가 챙겨드리겠습니다. 자, 주문이 많아갖고요.
네,
이야기 잠깐 줄이래요. 이십오 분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세상에도 없는 그런 말로 널 유혹했죠. 내가 너무 사랑하는 너, 너무나도 사랑하는 너, 어젯밤에 만났던 너는 너무나도 눈이 부셔. 그녀에게 전해주오, 내 마음을 전해주오, 내가 사랑하고 있다고. 너무나도 눈이 부셔.
Hey girl, 어제도 즐거웠었나요? 매일 밤 파티에서 지지 않나요? 지겹지 않은가요?
Oh, hey boy, 오늘도 헤매이는가요? 괜찮은 여자 찾기 힘들 거예요. 진심이 없으면요.
어제 그가 했던 얘기 모두 거짓일 거예요. 그 남자 말을 믿지 말아요. 세상에도 없는 그런 말로 나 유혹했죠.
내가 너무 사랑하는 너.
자, 지금 보시는 게 바로 훈제 막창이 되겠습니다.
네.
보세요, 여러분. 저 자글자글한 기름, 여러분.
아우, 아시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이게 끝자락이 요렇게 약간 뭐랄까, 좀 노릇노릇하게 그 바삭바삭한 그런 느낌 있잖아요.
노릇노릇하게 익어가면서. <laughs>
이런 맛에 먹는 겁니다. 그리고 씹히는 맛이 일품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부님들 같은 경우에는요, 내가 먹고 싶을 때 팩을 개봉하셔갖고요, 바로바로 프라이팬에 조리하시면 되는 겁니다.
음, 네, 네, 네.
얼마나 편합니까? 손질 다 했어요.
그럼요.
수작업으로 세척 다 했습니다.
두 번이나?
여기에 비법의 양념, 여기에 숙성 과정까지 다, 다 거쳤습니다.
응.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 화면 왼쪽 요겁니다. 요거 아래쪽에 보이죠?
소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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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스.
요게 된장 소스인데 요게 전문점 가면은 이런 비슷한 소스가 있거든요.
응. 그쵸, 그쵸, 그쵸.
이것까지도 저희가 챙겨서 드리겠습니다.
넉넉하게 두 팩.
그러니까 우리 고객 여러분들이 정말 전문점의 느낌처럼, 아니 팩만 개봉해서 그냥 이거를 프라이팬에 조리해서 드시는 건 좋겠지만 나는 정말 전문점의 느낌을 원해.
네. 음. 네.
이런 막 통마늘 막 넣고 막 깻잎 막 넣고 여기에 막 당면 막 넣고 그래서 같이 볶아 드시면 되는 겁니다.
음. 그쵸, 그쵸. 아, 부추 막 넣고. 음. 네.
자, 빠르게 선택하셔야 됩니다. 주문이 굉장히 많은 상황이고요. 또 이야기 줄이래요.
네, 일월에 단 한 번의 생방송 이십이 분여 남았습니다. 일부러 주문 받겠습니다.
거짓일 거예요. 그 남자 말을 믿지 말아요. 세상에도 없는 날로 나 유혹했죠.
내가 너무 사랑하는 너, 너무나도 사랑하는 너, 어젯밤에 만났던 너는 너무나도 눈이 부셔. 그녀에게 전해주오, 내 마음을 전해주오, 내가 사랑하고 있다고. 너무나도 눈이 부셔.
자, 주문이 엄청납니다, 여러분.
우와, 네.
날씨가 많이 추워지면서 눈도 내리다 보니까 이러한 막창이 땡기실 겁니다.
그럼요. 기름, 기름진 거.
그리고 불곱창이 땡기실 거예요.
네.
여러분, 요즘 배달할 때도 시간이 은근히 많이 걸리죠.
그럼요, 그럼요.
그리고 전문점 가기도 좀 그럴 때가 있단 말이에요.
네, 아홉 시 넘어서 포장도 안 되잖아요.
그럴 때 우리 고객 여러분들이 내가 원할 때 지금 보시는 게 바로 파이어 불곱창이 되겠습니다.
음. 네.
여기에 양념까지 다 가미가 되어져 있다 보니까 그냥 후라이팬에 이렇게 요리해서 드셔도 되고요.
네. 네.
여기에 이 불막창 같은 경우에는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에서도 조리가 가능합니다.
네, 좋은 점이 있어요. 예. 삼 분 만에 가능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편합니까?
네.
그런데 또 한 가지, 저희 올드마스터라는 이 브랜드가요, 백화점에 입점이 되어 있습니다.
음. 네.
신세계 백화점에서 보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맞아요.
그런데 요게 백화점 가시게 되면 한 팩당 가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네, 파란색 집회.
저희가 그 얘기를 들었는데 말로는 못하고, 아니 가끔씩 달라질 때도 있대. 어, 이벤트 할 때, 어, 그걸 정확하게 얘기하면 안 돼요.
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아.
자, 그런데 이게 백화점의 퀄리티를 우리 고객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네. 네.
와, 여기에 순대까지 넣게 되면은 곱창 순대, 부침이 막 넘어가네.
네. 어, 아는 맛이 이래서 무서워요.
아, 아, 진짜 여러분 이거는 정말 이런 모든 재료를 준비하시면 정말 전문점 부럽지가 않습니다.
말도 못하겠잖아요.
근데 우리 집에 야채가 없어, 이런 거 걱정하지 마세요.
네. 네.
그냥 이 불곱창채로 아니면 훈제 막창채로 그냥 후라이팬에 조리해갖고 드시면 되는 겁니다.
어. 어. 어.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네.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습니다. 잡내 걱정이요? 덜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만큼 잘 만든 저희가 올드마스터의 훈제 막창 그리고 훈제 불곱창을 준비했는데 저희가 일월 단 한 번의 생방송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그리고 백화점 입점됐어요. 신세계 백화점에서 보신 분들 계실 겁니다. 요거 백화점 가시면 한 팩당 가격 만만치가 않습니다. 백화점의 퀄리티를 저희 홈앤쇼핑을 통해서 느끼실 수가 있고요.
이야, 네.
맛있는 이유가 다 있죠.
음.
곱창은 국내산, 막창은 캐나다산, 여기에 이 회 수작업 세척했죠.
네. 그쵸.
여기에 네 가지의 전통 원료 육수 넣어서 숙성했습니다.
어, 숙성 있습니다.
여기에 참나무 칩으로 초벌, 훈연까지 완료하다 보니까 더욱더 맛있으면서 여기에 잡내 걱정을 덜 하시면서 우리 고객 여러분들이 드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네.
이게 여러분 사만 사천 원대입니다. 자, 지금 빠르게 주문하셔야 됩니다.
괜찮죠?
주문 자체가 굉장히 많은 상황이에요. 자, 여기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저희가 두 가지 맛으로 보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요게 지금 훈제 막창.
훈제 막창.
그리고 저희가 된장 소스 다 보내드릴 거예요.
네, 넉넉합니다.
요렇게 조리해서 후라이팬에 요렇게 조리해서 드시면 되고요.
네.
옆쪽에 보시게 되면 요거는 훈제 불곱창입니다.
네. 네.
요렇게 후라이팬, 그리고 심지어 훈제 불곱창은요, 전자레인지에서 또 조리해서 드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요.
네네네.
그래서 아니, 진짜 배달앱 켜고 배달 완료까지, 결제까지 누르는 시간보다 안 걸려.
네. 네. 오, 지금 삼백 분 넘는 분들 동시에 주문하고 계십니다. 겨울은 길어요. 긴긴 겨울밤 저희가 짧게 만들어 드릴게요. 자, 그리고 자, 그럼 먼저 저희가 훈제 막창부터.
네. 막창 보십시오.
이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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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노로소롬한 거 보세요.
진짜 깨끗하죠?
노로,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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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로소롬한 거 보세요.
노릇노릇, 어우.
노로소롬, 노로. 와, 그리고 가장자리 보세요. 가장. 이 맛에 먹는 겁니다, 여러분.
이야,
네.
진짜, 라는 말밖에 안 나올 정도로 된장 소스 싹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요 된장 소스 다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가 청양고추 송송 썰어서 또 같이 먹으면 굉장히 좋아요.
야, 그렇죠.
네.
그러면 진짜 둘이 먹다가 하나가 어떻게 돼도 모를 정도로,
네. 이야. 어때요?
음! 쫄깃쫄깃한 맛.
쫀득쫀득하죠, 그냥.
쫀득쫀득.
어, 어.
씹으면 씹을수록 이 고소함이 팍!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이러한 이 막창 같은 거는 진짜 잡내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응. 와. 응.
잡내 걱정을 덜 하시면서 우리 고객 여러분들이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 훈제 막창이 되겠고요.
응.
옆쪽에 보시게 되면 저희가 훈제 불곱창까지 준비했습니다.
응.
야, 여러분 이거는 양념이 다 돼 있어요.
네. 응. 다 돼 있어요.
양념이 다 돼 있다 보니까 요렇게 후라이팬에 해갖고 어, 가운데 치즈 있네.
응. 응. 응.
자, 요래갖고 그냥 덜 덜 덜 덜 덜 덜 덜 덜 덜 이야, 와, 요렇게.
응. 와. 야.
어, 이거 다 떨어지네. 아유, 아까워.
아이고.
요렇게.
와.
아, 오.
진짜 맛있겠다. 그쵸? 와.
음, 여러분, 이게 양념이 진짜 맛있어요.
저 어제 밥 두 공기를 먹게 한 그 주인공. 응. 응.
제 입맛이 초딩 입맛인데 제 입맛을 사로잡네.
응. 응.
그리고 또 한 가지요.
양념이 부담스럽지 않아요.
음.
깔끔해요.
치즈가 있다 보니까 또 이제 치즈가 이제 중화를 시켜주는 그 느낌.
음.
집에 치즈 있으신 분들은 응용요리를 하셔야 되는 거.
에.
음.
네.
음, 진짜 맛있네요.
계속 먹게 되죠. 손이 계속 가요.
음. 음.
진짜 이 곱창이나 막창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 가격일 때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자, 칠백 세트 판매 완료됐고요.
음. 음.
대기하시는 분들 앱 통해서 들어오십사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음.
곱창 전골.